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지금 방금 막 모의고사를 방금 치고 온 건 아니지. 모의고사를 오늘 처음 쳤는데요. 개망했어요. 그래서 일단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에서 이거 정답과 해설을 줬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매길 거예요. 다 틀리는 거 아니야? 아, 일 교시니까 정신이 좀 없었어요, 사실. 변명 아닌 변명? 아니, 벌써부터 이렇게 틀린 게 있으면 안 되는데. 오! 내가 진짜 문법 어려워하는데, 오, 맞췄어! 문법을 다 맞췄어요! 아, 생각해. <laughs> 열여덟 개도 틀렸어요. 다음 수학. 아니, 근데 수학은 진짜 할 말이 진짜 너무 많은데? 아니, 시험 치는 중간에 이 샤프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컴사로 풀었잖아요. 참고로 수포자입니다. 사. 아니, 봐요. 아니, 여기서부터 샤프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컴싸, 컴싸 사구, 이거 컴싸. 아, 진짜 도형 문제에서 진짜 컴싸 써가지고, 아, 진짜. 이거는 내 정신 상태가 제정신이 아니었어. 이거. 안 나왔을 때부터 멘탈이 나갔어요. 이 계산들의 흔적. 하지만 다 틀렸죠? 안 했을 건데. 일 번. 오! 오! 찍었는데 맞췄어! 와! 와! 이건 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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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나는 다, 어? 다음 영어. 아, 영어도 시간이 부족했어. 배분은 내가 잘못하긴 했지만. 시간이 너무 부족해. 영어도, 근데 영어는 밀었어요, 제가. 한 번으로 쫙 밀어버렸음. 아, 이거 진짜 점심 먹고 듣기 시간이 너무 나른해가지고 좀 졸았어요, 사실. <laughs> 조금 졸았습니다.
아, 내가 들은 게 맞았어. 마지막에. 아, 나 전에 초급해가지고 이번에 다른 거 할래? 라고 말했어. 그래, 맞아. 그래, 그랬지. 근데 이걸 못 알아쳐먹은 거야? 벌써 어. 삼 번, 이 번. 다음, 한국사. 마이너스 이십일. 국사, 사회. 아, 아직 안 나왔다. 아직 등급 컷은 안 올라왔어요. 일단 저는 이렇게 모의고사가 망했고요. 여러분들은 망하지 마시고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끝났구나. 내년에 화이팅! <laughs> 안녕!